큰일은 큰일이죠. 탑스타의 천하의 강현민이가 직접 왕림하셨는데. 왜긴요. 이 작가님의 경성의 아침 홍보차 나왔죠. 내 팬클럽이에요? <laughs> 자, 여러분. 네! 바로 이분이 우리 경성의 아침의 미모의 작가 이고은 작가님이십니다. 이 작가님, 한 말씀 해주시죠.
네. 에이. 예? 아, <clears throat> 네. 안녕하세요. 이고은 작가예요. 네, 반갑습니다. 네, 저희 경성의 아침이 이제 첫 방송을 남겨두고 있는데요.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. 우리 강현민 씨, 이제 아니 앞으로 김우진 씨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?
이 작가님 작품 오해해서 미안해요. 그냥 말로만 사과하는 걸로는 부족할 것 같아서.
아, 그래서 돈과 펜으로 때우시겠다.
가진 게 돈과 펜뿐이니까. <laughs> 그럼 난 촬영하러 갈게요. 다시 한번 미안. 안녕. 안녕.